안녕하세요, Mamix입니다. 냥코대전쟁 돌아왔습니다. 오늘도 신레전드 삼성 새벽 프론탈레 신적과 고대종 곡인데 개사기 3종 세트로 깔끔하게 깨도록 하겠습니다. 이럴 때 아니면 쓸 일이 없을 것 같은 크로노스 미타마, 여기 고우키까지 완전 개사기 아닙니까? 하지만 나름 제한 풀이기 때문에 레어랑 EX를 제한한 상태이기 때문에 이 정도는 써도 되지 않나 양심이 가출했고요. 한두 번씩 쓰다 보면은 은근 재밌어가지고 계속 쓰게 된단 말이야. 그리고 은근슬쩍 소개를 안 했는데 고양이 초인을 한번 넣어봤어요. 새로 뽑은 고대종이 있으니까 <clears throat> 도움이 그래도 좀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으로 넣긴 했는데 놈놈놈을 못 죽이는 걸 방금 보니까 충격과 공포군요. 자, 드디어 나왔다. 때리고 있는 거 맞죠? 히트백 시키는 거 보니까 일단 초대엠은 맞는 것 같고요. 빵딜은 아닌 것 같은데, 얘가 레어에 있는 고대종 초대엠 있잖아요. 그런 애들 대체하려면은, 레어가 아니라 EX인가? 하여튼 그런 애 대체하려면은 레벨이 110 정도 되면은 대체할 수 있지 않을까. 나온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지금 레벨이 21이거든요. 갈 길이 한참 남으셨다. 그런 말씀을 드리고요. 값은 또 왜 이렇게 비싸? 2,400원? 선 살짝 넘었죠? <clears throat> 한 1,800원 이 정도까지가 선이 아닌가 하는데, 드래곤이 1,500원이죠. 드래곤도 비싸서 잘 안 쓰는데 2,400원이면 누구 코에 붙이라고. 근데 얘 나중에 레벨 110 되면은 엄청 세지긴 할 거예요. 지금보다 5배 세지는 거니까. 그걸 일단 믿어보죠. 어디 갔어 2,400원짜리. 사거리가 안 돼가지고 빨려 들어가서 죽었고요. 참 돈 쓰기 쉽다. 허무 그 자체였고요. 그래도 또 뽑아야 되나? 그래도 고대 다람쥐 정도는 조금 잡아줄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봤었는데 빨려 들어가는 족족 죽어버리는 기염을 토하고 있고요. 기염을 어떻게 토하고 있냐, 우액 하고 토하고 있다는 거죠. 그런 뜻이 아니고요. 잠깐만요. 다 저주 걸려가지고 골로 가시고 계신데요.
약간 한숨 쉬는 사이에 고개를 좀 쉬었더니 구럼지들이 나타나가지고 앞을 싹 쓸었나봐요. <clears throat> 무슨 폭풍이 지나간 것처럼 남은 애들이 없냐? 하지만 그 와중에 슈퍼해커가 정확하게 느리게 만들어줘가지고 게임이 터지는 걸 막아줬고요. 아니 이미 터졌는데? 막아주긴 뭘 막아줘. 잠깐만요 선생님들. 거기서 이러시면 안 됩니다. 고대종을 얘로 막아야겠다. 이 생각 자체가 잘못된 게 아닌가. 아니 찝싸기 3종 세트를 쓰고도 진다고? 아, 말이 좀 갑자기 험하게 나왔고요. 어이가 없어서. <clears throat> 아, 레벨 한 100 정도 찍을 때까지는 영원히 봉인을 해야 되지 않을까. 아니 100 찍으면 되지 왜 영원히 봉인할 생각을 하고 그래. 아, 영원히 봉인해야 될 것 같긴 해요. 그런데 어이가 없고요. 고대종 슈퍼레어. 역시 콤비지. 야, 가격 싸진 거 봐라. 깔끔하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추태 죄송하고요. 뭐 어디까지 내려왔어? 뭐 이렇게 new가 막 반짝반짝 떠있는 게 맞냐? 설날 스테이지도 있고 양코 별탑도 또 보상을 주나 보네. 아, 귀찮아 죽겠고. 아니, 아닙니다. 어디까지 갔냐? 여기구나. 자, 이 전판은 잊어주시고요. 그리고 그놈이 라인 유지에 또 적합하지가 않아가지고 돈을 많이 못 벌었단 말이에요. 불안해가지고. 그것도 좀 크지 않나 싶어요. 뭐 돈이 없어서 게임이 터진 건 아닌데. 자, 이번엔 클래스가 좀 다르지 않을까. 클래스가 비슷한데? 고기를 안 뽑아서 그렇지 클래스가 다르죠. 좀 돌 모아놓을까? 안전하게. 내가 또 원범이나 뭐 이런 건 아니기 때문에 라인을 밀거나 그러지 않을 거예요. 믿고 쓰는 콤비. 일단 유닛을 하나 뽑았는데 캐릭터가 두 개가 나왔다는 거에서 반카프린이나 마찬가지 아닙니까? 전혀 상관없는 헛소리였고. 초인을 한번 써봤는데 약할 줄은 알았어. 왜냐면 기캐가 성능이 좋은 게 아니거든요. 레벨빨이지. 걔는 레벨이 110이잖아. 제가 지금 기준 레벨이 40인데 지금 이 동네는 진짜 110이니까 당연히 그렇다고 또 미친듯이 센 것도 아니고 그냥 당연히 조금 센 거고.
그거는 뭐 양해 가능한 부분이니까 양해해 주도록 하고요. 좀 너무 미는데 콤비가 둘 다 사는 게 좀 문제인 것 같아요. 고기를 좀 덜 뽑으면서 사망을 시킬까? 그렇게까지 해야 되나? 만렙까지 찍었는데. 일단 좀 두고 봅시다. 어떻게 되나. 메탈 두 마리가, 세 마리가 앞에 딱 버티고 있어서 이거 절대 안 뚫릴 것 같죠? 딱 봐도 절대 안 뚫리는 각이었고요. 그리고 뭐 고키 정도 뽑을 돈만 있으면 딱히 문제가 되지는 않을 것 같으니까. 그리고 콤비가 없으면 또 고람쥐한테 한 방에 터질 수가 있으니까 신경 좀 써주죠. 이러고 또 터지면 내 꼴이 우습게 되잖아요. 뭐 그럴 리는 없겠지만 너무 밀면 고키가 또 빨려 들어갈 텐데. 그래서 사라졌나 고키가? 고키가 순식간에 missing in action 해버렸고요. 요렇게 죽었구나. 요번에는 살해 현장을 확인을 했으니까 제 깜짝 놀라거나 그럴 일은 없을 것 같아요. 이 앞에 받쳐놓고 팰 놈이 하나도 없네. 잠법이 많아서 받쳐놔질 줄 알았는데 안 되고요. 그럼 계속 빨려 들어가지. 그러면 이렇게 다 뽑으면 안 된다는 얘기죠. 돌림 노래를 뽑았어야지. 이미 망했으니까 신경 쓰지 맙시다. 사실 게임이 터진 이유가 초인하고는 아무 상관이 없었다는 게 좀 쇼킹하긴 한데, 괴인이었나 초인이었나 하여튼 그래도 걔가 얘를 한 방에 죽이거나 뭐 그럴 정도의 화력이 나왔다면 의심을 받지 않았겠죠. 순수 딜만 따지면은 콤비랑 비슷한 것 같기도 하고, 고대 종상대로 말이죠. 전혀 안 밀리는 거 보니까 콤비가 값도 싸고 그래가지고 뭐 여러모로 훨씬 더 도움이 되는 거는 뭐 어쩔 수 없는데, 약간 막간을 이용해가지고 쿠니오군 나가가지고 시간을 벌어볼까요? 오케이, 잘 돼가고 있습니다.
사실 잘 돼가고 있는지 잘 안 돼가고 있는지 잘 몰라요. 말만 그렇게 하는 거죠. 긍정의 힘 아니겠습니까? 긍정의 힘도 너무 긍정의 힘만 주장하다 보면은 세뇌가 될 수 있고요. 현실 직시를 또 하면서 긍정의 힘을 발휘해야지. 현실은 개무시하고 긍정의 힘만 주장한다고 될 건 아니고, 뭔 소리를 하려고 그런지 두렵다. 그만해라. 아무 생각 없이 말을 계속 끝말잇기 하듯이 말을 이어가다 보면은 전혀 엉뚱한 개소리가 나올 때가 있는데, 저는 농담으로 하는 건데 뭔가 그럴듯하게 들리는 경우가 있거든요. 큰일 난다. 혹세 몸이 난다 이 말이죠. 내가 사이비 교주하면 참 잘했을 것 같다는 얘기를 정말 어릴 때부터 많이 들었어요. 말도 안 되는 소리를 그럴듯하게 한다고. 제 별명 중에 궤변을 잘한다 해서 궤변론자라는 별명이 좀 있었고요. 말빨은 옛날부터 좀 있었습니다. 근데 문제는 그거를 진정한 학문의 길에 아니면은 뭔가 건전한 방향으로 쓴 게 아니라 어떻게 하면 농담을 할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친구를 골려먹을 수 있을까, 이런 방향으로 발전을 시켰기 때문에 지금 이 모양 이 꼴이 된 거고요. 이 모양 이 꼴이 됐다고 그러긴 좀 그렇네. 하여튼 현재 나가 완성됐고요. 저처럼 살아도 잘못 사는 건 아닙니다. 지금 계속 헛소리를 하면서 이러고 있어서 그렇지, 사회적으로는 전혀 문제없는 평범한 시민이고요. 오히려 성공했다면 성공한 축에 둘 수 있는, 겉보기 등급은 아주 멀쩡한 그런 사람이다. 이렇게 자기 자랑을 한번 은근슬쩍 해보고요. 이제 안 끝나냐? 뭐 끝난 것 같은데 안 끝나네요. 고우키가 얘를 잡아줄 거라는 말도 안 되는 희망을 가지고 있었던 게 가장 큰 문제였던 것 같고요. 괜찮아요. 언젠가 해커가 때려잡겠지. 해커 알죠? 제가 또 해커랑 친하지 않습니까? 냥코 유튜브 하는 사람 중에 내가 해커를 제일 많이 뽑지 않았을까? 올라온 영상 중에 해커 모으는 시리즈가 벌써 한 3개 있는 것 같은데? 세 시리즈에서만 한 100마리 나왔을 듯? 조금 오바고요. 이거 언제 끝나냐? 고키가 나온다고 별로 끝날 것 같지 않죠?
이 고기만 뽑으면서 앞에 메탈도 도대체 몇 마리가 앞에 비치됐는지 잘 모르겠으니까. 끝났다. 해커가 많이 때렸을 거야. DPS가 한 1200 정도 되나요? 한 방은 세단 얘긴데 그럼 1200도 안 되나? 모르겠고요. 하여튼 새벽에 프론탈레 좀 추태를 섞어가면서 깨봤습니다. 됐다. 그 다음. 아, 후렴이 또 기르려고 그런 게 아니라 그냥 성체력이 60만인데 내가 못 부수는 거였고, 성체력이 체감상 한 300만 됐고요. 루츠보 소용돌이. 야, 천사. 천사면 지금 심각해요. 이 라면의 길이 천사에 찾지 않은, 아, 이게 좀 센데. 일단 고대종은 필요 없고요. 떠있는 적만 막으면 되죠. 천사랑 떠있는 적. 문어단지가 안 되겠죠, 당연히. 왜 안 되냐면 안 되니까 안 되는 거죠. 천사는 어떡하냐. 밀고 들어오지 못하게 하나 막아주는 게 도움이 돼? 도움은 되겠죠. 근데 약간 추텐데. 사거리가 돼야 되고 뭐 그렇기 때문에 세이버 짧죠. 마도카가 그럼 또 활약을 해야 돼. 이러면 일단 대충 되긴 했는데 되게 너무 없어 보이거든요. 사거리 긴 애가 하나는 더 있어야겠다. 타타시란 어떤가요? 울트라 캐사란도 뭐 나쁘지 않아. 나쁜 것 같은데. 일단 이러면 딜러가 없거든요. 바니너 뛰쳐 들어가서 한 대 때리고 저주 걸려가지고 그 다음부터 빌빌 될 텐데. 야, 이거 밀고 들어오는 애가 천사도 있고 이거 종류도 많은데 라길이 없으니까 좀 깝깝하네. 딜러는 하나는 있어야겠다. 이제 어리버리 하고 있다는 게 벌써. 카무이를 딜러로 한번 써볼까요? 너무 비싼데? 돈값 하겠지 뭐. 아, 근데 이거 말을 잇지 못하는 이유는 분명히 사단이 날 것 같아. 저주 걸리고 아무짝에 쓸데없는, 쓸모가 없어지는 그런 사단이 꼭 날 것 같아요.
자, 두 개만 뽑아놓고 왠지 성 두들기면은 그때 나올 것 같으니까 최대한 배째면서 천천히 밀읍시다. 단일 공격이라 참 좋아. 생각지도 못한 놈이 나왔는데 오히려 좋다고 할 수 있죠. 오히려 좋아까지는 아니고 어느 정도 좋아. 아, 죽었네. 한 대 맞고 죽진 않을 거거든요. 얘가 좀 세. 약간 딜탱 느낌 있어요. 근데 접근하기 전에 이렇게 죽어버리니까 뭐 할 말이 없네요. 뭐 오히려 좋아. 돈 더 많이 벌 수 있어. 요번에는 나방한테 딜이 들어간 것 같은데 히트백도 안 되네. 히트백도 안 되네요. 히트백이 되나 안 되나. 매질을 좀 모으면서 할까? 요러면은 잡몹이 한꺼번에 제거가 돼가지고 나방이 금방 가시겠죠. 금방 밀어서 못 가고요. 금방 가는 거는 반인어였고, 뭐 밀당은 잘하고 있는데 왜 돈이 하나도 안 벌리는 것 같지? 고기를 너무 많이 뽑아서 그런 것 같죠? 반인어 값도 꽤나 센데 원가도 안 나오는 장사를 하고 있었어. 마진율을 계산을 잘 해야죠. 장사를 하려면. 장사의 기본이 안 돼 있네. 오케이. 이번에 들어갔다. 가셨고 한 방에 모든 것이 해결. 야, 문제는 다 저주 걸려서 힘을 아무도 못 쓸 것 같은 참으로 불길한 예감이 든단 말이죠. 일단 잉그리드를 잡아줄 수 있는 용자 있는가? 그냥 네가 나와야지 딜을 좀 할 것 같은데.
자, 연속으로 멈추기 잘 해놨고요. 받쳐놓을 놈이 없어지면은 이제 빨려 들어가가지고 자체 저주로 모든 것이 맛이 가거든요. 잠깐만요. 왜 히트백이 되세요? 아, 라면의 길이 없으니까 그거 한 타이밍을 못 견디네? 오늘 추태가 좀 많군요. 이럴 것 같더라고. 근데 얘네 배율이 좀 미쳤어. 하고 저걸 받쳐놓고 때려줘야 되는데 말이죠. 마미로 죽여버리는 방법이 있고요. 그게 아니면은 가까이 못 오게 하는 방법이 있는데, 가까이 못 오게 하는 방법이 참 좋을 것 같군요. 왜냐면 오늘 추태를 너무 많이 보이고 있기 때문에 이럴 때 인정사정 봐주면 안 돼요. 둘 다 하는 방법도 있죠. 일단 전혀 가까이 못 오게 만들고, 마미 어디 갔어? 네 친구 아니냐 마미? 이렇게 하면 되지. 자, 속업 씁시다. 엔진 속도가 좀 문제가 돼가지고 아까 전멸당하는 기염을 토했고요. 괜찮아요. 또 모으면 되니까. 우리에겐 항상 미래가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이게 속업을 쓰니까 내가 고기를 얼마나 쉬는지 거의 답이 없이 라인이 밀려요. 왜 그런 걸까요? 속업을 안 쓰면은 안 밀리는데. 그만큼 손이 느리시다는 거겠지. 벌써 또 문제가 되려고 그러죠. 만렙 찍고 돈도 다 가득 채우고 이러고 가야 되는데, 일단 만렙이 눈앞에 있고요. 너무 민다 근데? 그렇다고 매주를 죽일 순 없고요. 얘가 9,000원 정도 주거든요. 최대한 버텨보고요.
만렙 찍고 잘 붙이고 매즈도 또 뽑고 그러면 되죠. 이제 제 죽어도 크게 문제 없을 정도의 수준이 된 것 같고요. 오케이, 좋았어요. 얘는 왜 나온 걸까요? 바니노는 라인 유지를 사실 해커가 하고 있는데 지금 해커 나오기 전까지 디스를 할 필요는 없죠. 자기 몫은 알고 보면 하고 있었다, 뭐 이런 결론이 나올 수 있는 거니까. 달려. 너무 빠른데? 나중에 꺼낼걸. 이거 혼자 튀어나와가지고 이상하게 만드는 거 아니야? 분위기 파악 못하고? 아이고, 대포를 어떻게 쐈길래 맞는 놈이 없네? 대포가 좀 이상하게 쏴졌어요. 맞는 놈이 하나도 없었어. 아이고, 백타마님이 라인 유지 혼자서 다 하고 계시는데 저주 걸리면 곤란하고요. 백타마 얘한테 맞고 저주 안 걸렸나 방금? 어떻게, 왜 느려졌지? 그거 이상하네. 자, 이렇게 앞에 받쳐놓을 놈이 있으면은 천국이죠. 그리고 스냥이퍼가 다시 뒤로 밀어줘가지고 받쳐놓을 놈을 또 만들고. 얼마나 좋아. 이게 바로 선순환이다. 완벽 그 자체였고. 아까는 왜 못 깼지? 아까는 초반에 돈을 못 벌었죠. 2배속으로 고기를 조금 쉬면은 나는 0.1초 쉰 것 같은데 사실은 0.2초를 쉬고 있거든요. 체감상으로는 1초 쉬는 느낌이고. 그렇기 때문에 신경을 좀 써줘야 된다. 원범 존망겜 느낌 좀 나는데 이번 판은 계속 받쳐놓을 놈 있고 뒤에 계속 맞으니까 뭐 답이 없군요, 쟤네들도. 이제 가라. 가야 되지 않을까요? 이 정도 맞았으면은. 초댐으로 계속 맞고 있는 건데 얘는 또 배율을 얼마나 먹은 거야? 한 3대 맞으면 죽어야 되는 거 아니야? 자, 성을 빨리 부시려고 속업을 가져온 거 아니겠습니까? 후렴이 짧아져서 좋다. 아이고, 성 잘 부시네. 철거치대고. 어우, 야, 이게 뭐야? 암모나이트 3개 개꿀입니다. 자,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요. 전 다음에 다시 돌아올게요. 그때까지 안녕히 계세요.